구독, 구독 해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김또또의 토요일입니다. 지금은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요.
원래 제
음, 조금만요. 나 올리고지 마.
이거 갖고 왔어요. 저희는 빨간 댓글을, 저는 파란 댓글을 좋아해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가요. <laughs> 나는, 나는 닭꼭지가 너무 추워도 안 돼요. 배도 안 가고 있어요.
엄청 커가지고
네?
배도 안 가고 있어요.
무슨 말, 어디를 안 가고 있어요?
어, 밖에요.
왜요?
너무 추우니까요.
너무 말이 없어졌죠?
음, 나 파란 거 안 먹을래.
파란 거 싫어?
응. 엄마. 엄마 때문이요.
싫어.
엄마!
<laughs> 오, 햇빛이 눈부시게.
음,
거기.
근데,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.
갔다 올게요. 히?
응. 안녕!
안녕. 아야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
구독, 구독 해주세요.